자, 우리 빌립보서 이전 본문에서 함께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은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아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완벽하고 완전하게 통제하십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마다 두려움에서부터 놓임을 받게 됩니다. 다툼에서부터 벗어나 교회의 하나됨에 헌신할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이처럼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지게 될 때 그 위에 자기 자신을 전제로 쏟아붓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한 어떠한 희생과 값지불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그런 뜻을 전한 바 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헌신은 공허한 구호가 아니었습니다. 매우 구체적이었고 현실적이었습니다. 오늘은 바울이 어떻게 빌립보 교인들을 자상하게 돕고 섬겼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설교는 세 가지 요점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요점은 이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직접 만나보고 싶어 했다 하는 것이에요. 자, 빌립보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이렇게 됩니다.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여기 속히라는 말은, 말은 바울의 간절함을 보여주는 그런 표현이에요. 지금 빌립보 교회는, 여러분이 빌립보서를 읽을 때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것은 빌립보 교회의 문제 상황입니다. 두 가지 문제에 직면해 있었는데, 하나는 신앙 때문에 받는 외적인 핍박이 그 하나의 문제였고, 다른 하나의 문제는 내적인 분열이었습니다. 서로 시기하고 다투고 있었어요. 이들은 이로 인해 두려워하고 있었고, 그로 인해서 속이 많이 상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들의 믿음이 위태한 지경에 놓이게 된 것이에요. 이런 지경 되면 믿음이 흔들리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사도 바울의, 사도 바울의 마음이 급해진 거예요. 어떻게든 이들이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이들을 돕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던 것입니다. 그 간절함의 표현이 나 속히 너희 가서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어디에 있습니까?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죠. 그들을 만나 돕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 없는 형편입니다. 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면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방법을 찾아냅니다. 그렇게 해서 찾아낸 방법이 무엇이냐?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는 것이에요. 그렇게 기록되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보존되어 우리에게 전해진 편지가 바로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빌립보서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이들을 돕기 위해서 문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던 빌립보 교인들을 돕기 위해 편지를 써서 보내게 되는데, 그것만으로는 안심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안심이 되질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들을 직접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이 위기의 때에 그들과 함께하고 싶었던 것이에요. 속히 달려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으니 편지를 보내놓고도 가고 싶은, 가서 만나고 싶은데 그럴 수 없으니 또 찾아낸 방법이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이 가장 신뢰하는 동역자 디모데를 바울을 대신해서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사랑하면 아이디어가 많아져요. 일본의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 혼다라는 자동차 회사 잘 알고 계시죠? 원래 이 혼다라는 회사는 자전거를 만드는 회사였습니다. 그러다가 오토바이 만들어 유명해졌고 그 이후에 혼다 자동차를 생산하게 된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 회사가 오토, 자전거를 만들다가 오토바이를 개발하게 된 사연이 참 재미있습니다. 어느 날 이 혼다의 사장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자전거를 끌고 고개를 넘는 자기 아내의 모습을 보게 된 것이에요. 그러면서 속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 사랑하는 아내가 힘 안 들이고 자전거로 저 고개를 넘을 수 있게 해줄까 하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궁리하다가 아, 자전거에 작은 모터를 한번 달아보면 어떻겠는가 생각하게 되었고 그것이 오토바이가 된 것이에요. 여러분, 사랑은 방법을 찾아내게 되어 있습니다. 없으면 만들게 돼요. 사랑은 길을 찾습니다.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들기도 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편지로 안 되니까 디모데를 보내기로 합니다. 그것도 신속하게 디모데를 보내기로 해요. 자, 이런 표현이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도 등장합니다. 이 장 십구 절과 이십사 절은 한 작은 단락의 처음과 끝이에요. 같은 표현이 어떤 표현이 사용됐는지 한번 주목해 보시면 재미있는 것 발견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누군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그를 위해 얼마나 멀리까지 갈 수 있는가를 보시면 돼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그가 필요로 할 때 얼마나 빨리 그에게 달려갈 마음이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고 살펴보시면 정확하게 여러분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사람을 향한 사랑의 크기를 측정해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멀리까지 얼마나 빨리 달려갈 수 있느냐. 올해 이천이십 년이죠. 제가 성일교회 부임한 게 이천십 년입니다. 십 년 사역했어요. 목회가 무엇인가 참 어려운 주제인데 아직도 배워가는 중이고 결론이 나지 않은 상태이지만은 현재까지 제게 목회에 대한 여러 생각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목회란 무엇인가 하면 원칙을 하나씩 세워가는 과정이 아닐까 하고 생각하게 돼요.
제가 첫 해 부임하자마자 대전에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가는 길에 눈이 왔어요. 저는 울산엔 눈이 안 온다는 얘기를 듣고 야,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겠다 싶어서 눈이 왔는데 아, 그 해에 눈이 엄청 왔습니다. 함께 올라가던 교인들 눈 온다고 좋다고 사진 찍고 그랬어요. 그런데 문제는 장례식 마치고 울산 내려올 때까지 눈이 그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해 또 그날 얼마나 눈이 많이 내렸는지 심지어 고속도로까지 막히게 되었어요. 우리 머리 쓴다고 고속도로 말고 경주로 들어가자 해서 경주로 들어갔다가 한 고가도로에 올라가게 되었고, 여러분 거기에 차들이 막히는 바람에, 이게 미끄러우니까 내려갈 수가 없는 거예요. 차들이 막히는 바람에 거기 열다섯 시간을 꼼짝도 못하고 갇혀 있었습니다. 그 전날 갔다 그 다음날 도착했어요. 아무튼 그 이후로 장례식이 참 많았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원로 목사님께 참 감사한데, 저 책상에 앉아서 공부할 줄만 알았지 어떻게 장례 임해야 되고 어떻게 위로해야 되는지 몰랐고, 그때마다 목사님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아무튼 장례식 참 많았습니다. 그렇게 세상을 떠나는 교인들을 대하면서 한 가지 세운 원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즉시 달려가야 한다 하는 원칙이에요. 밤이나 낮이나 상관이 없습니다. 소식을 들으면 즉각 달려가야 한다. 제가 조금만 늦장을 부리면, 아, 일 마치고 갈게요 하고 늦장을 부리면 이 세상을 떠나는 교인들의 마지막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날아가 버리기 때문이에요. 교인들은 제가 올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더라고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한 걸음에 달려가야 합니다. 그건 꼭 장례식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겠죠. 성도들을 돕고 섬길 수 있는 기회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형제와 자매를 도울 수 있는 그 일 지금 당장 하셔야 돼요. 속히 하셔야 합니다. 신속하게 달려가야 합니다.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기회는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든 여러분의 도움을 필요한 일이 있을 때 즉각적으로 그동안 하고 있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속히 즉각적으로 달려나아가 그들을 돕게 되는 그런 귀한 은혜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마음으로 목회를 했던 것 같아요. 첫 번째 요점은 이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직접 만나고 싶었어요. 관련하여 두 번째 요점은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직접 갈 수 없으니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보낼 계획이었습니다. 자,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사도 바울은 편지를 썼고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아서 직접 빌립보 교인들을 여전히 방문하고 싶었지만 또한 그렇게 할 수 없었죠. 그래서 다음으로 찾아낸 방법이 뭐라 했어요? 바울이 가장 신뢰하는 디모데를 그들에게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이 일에 있어서 디모데는 이미 검증이 끝난 사람이에요. 디모데가 어떤 사람이냐? 빌립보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여러분, 여기 연단이라는 표현에 동그라미 같은 거 하나 쳐보세요. 이거 굉장히 전문적인 용어예요. 옛날에는 금화를 주조할 때 못된 마음 먹은 사람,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있어요. 자, 이렇게 못된 마음 먹은 사람들은 금을, 금을 아끼기 위해서, 아끼기 위해서 불순물을 넣어서 금화를 제작하고 그래서 금의 무게를 속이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금화가 정품인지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뭐 간단한 방법이 있겠죠. 그 사람이 만든 금화의 일부를 택하여 불에 뜨거운 불로 녹입니다. 불순물을 다 제거한 이후에 무게를 달아보면 그가 정량을 넣어 동전을 만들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하면 그렇게 어떤 금화가 불시험을 통과해 정량 혹은 정품으로 인정되었을 때 사용하는 표현이 바로 도키메라는 표현이에요. 연단이라는 표현입니다. 디모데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는 말이에요. 검증받은 신앙을 소유한 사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믿어도 좋다. 언제든 믿을 수 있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 디모데가 검증받은 신앙을 가졌다는 그 증거가 무엇이냐? 빌립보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라고 해요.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바울의 시대나 우리의 시대나 세상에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러나 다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의 요구가 자신의 이익에 부합하게 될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 신앙이 요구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에게. 그리고 그것이 내 자신의 이익과 크게 다르지 않을 때는 뭐 문제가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잘 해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신앙의 요구가 자신의 이익과 충돌을 일으키게 될 때 그때부터가 진짜 여러분의 신앙이 검증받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애석하게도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보다는 자신의 이익을 따릅니다. 그것은 엄연한 그러나 서글픈 현실이에요. 그걸 사도 바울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이 다 자기의 일을 구하고. 한 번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한 임금이 많은 사람들을 아들의 혼인잔치에 초대하게 됩니다. 그런데 초대함을 받은 사람들의 반응이 흥미롭습니다. 뭐라 말하느냐? 저 최근에 밭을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갈 수가 없어요. 저는 소를 장만했는데 그것 돌보느라 지금 갈 수 없습니다. 나는 좀 전에 장가 들었어요. 그러니 지금 혼인잔치에 갈 수 없습니다. 지금은 바쁘니, 지금은 여유가 없으니 절 좀 양해해 주십시오. 저 갈 수 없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한결같이 거절했습니다. 한결같이 자기의 길을 걸어가고자 했어요. 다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를 선택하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이것은 세상의 길입니다. 이 세상의 길은 넓습니다. 그래서 그리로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늘로 통하는 길은 언제나 좁고 협착합니다. 그래서 그 길 걷기가 쉽지 않아요. 힘듭니다. 잘 가려 하지 않습니다. 목회하면서 참 감사한 분들이 계세요. 검증 끝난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교회 디모데들이 있어요. 여러분, 교회에 힘들고 어려운 일 항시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어렵고 힘든 일 있으면 그 일 자기가 도맡아 하겠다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제가 그분들의 형편을 잘 알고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인간적으로 안 될 것 같아요. 그런데도 그 일 맡아 하시겠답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 뵈면 참 마음에 감동이 되고 참 기뻐요. 목회자의 상급이 무엇이냐? 그런 분들 곁에 지켜보는 것이 목회자의 상급이라고 생각해요. 또 다른 분들, 이런 종류의 분들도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어떤 일 부탁해요. 교회에 어떤 일이 항상 있게 마련인데, 그래서 이런 부탁을 하게 되면 처음에는 아무래도 힘들어서 안 되겠다. 그러다가 결국 전화가 와요. 목사님, 그걸 제가 할게요. 여러분, 전 이런 고백을 들을 때 사실은 더 기쁩니다. 더 감동이 돼요. 왜냐하면 신앙은 갈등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갈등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기기로 하는 것이 신앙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런 또 다른 디모데를 만나는 것은 목회자가 누리는 기쁨이고 특권이기도 합니다. 참 좋아요. 참 기뻐요. 오늘 찬양에도 그런 가사가 있더라고요. 갈등 끝에 주님을 선택하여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여러분 잘 아시듯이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은 좌경사상에 빠진 한 청년에 의해 무자비하게 살해되었습니다. 여러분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원통했겠습니까? 그런데 손양원 목사님은 이 청년을 위해 구명운동을 합니다. 그 청년 죽여서는 안 됩니다. 사형시켜서는 안 됩니다 하고 구명운동을 펼치셔서 결국엔 그를 석방시켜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가 다가, 그게, 그, 그것이 다가 아니에요. 이 청년을 두 아들을 대신하여 양자로 삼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듣고, 이 소리를 듣고 안 된다며 엉엉 울며 소리 지르며 손양원 목사님에게 대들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냐 하면 다름 아닌 손 목사님 딸 손동희 권사입니다. 여러분 사진 보고 계시죠? 오른편에 있는 큰딸 손동희 권사예요. 아버지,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못 믿는다, 못 믿는다는 겁니까? 다른 목사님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데 왜 아버지는 항시 그렇게 별나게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어떻게 아들로요? 아니 어떻게 그 살인자를 오빠로 부르라고 하십니까? 안 됩니다. 그러자 손양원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셨다고요. 동희야, 성경책을 자세히 보아. 성경 말씀에는 분명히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였다. 용서만 가지고는 안 된다. 원수를 사랑하라 했으니 사랑하기 위해 아들을 삼으려는 것이다 하고 말해주었어요. 여러분, 왜 그의 마음속에 증오가 없었겠습니까? 왜 미움이 없었겠어요? 왜 갈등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결국에는 원수 갚으려는 자신의 일을 버리고 원수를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검증되고 연단된 신앙인 거예요. 결국에는 주님의 길을 선택해 가며 살아가는 것이 검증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신앙적인 갈등이 있으시죠? 여러분 생각 같았으면 이렇게 하고 싶은데 주님이 만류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으시죠? 여러분 안에 갈등을 일으키게 될 텐데 좀 더 갈등하세요. 더 깊이, 더 무겁게 갈등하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선택하는 지점에 도달할 때까지 여러분은 더 깊이 갈등하셔야 합니다.
디모데가 바로 그런 과정을 통해 하나님 앞에 검증된 신앙을 소유하게 되었어요. 이것이 두 번째 요점이었습니다. 마지막 요점은 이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직접 만나보고 싶었어요. 안 되니 디모데를 보낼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는 보내지 못했고 또 대신 에바브로디도를 빌립보 교회에 보내게 됩니다. 자, 아무튼 바울은 포기할 줄 모르는 거예요. 사랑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현재 바울은 소송 중에 있었기 때문에 소송을 돕고 있었던 디모데가 지금 당장은 빌립보 교회로 달려갈 수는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차선책으로 선택한 인물이 바로 에바브로디도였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시작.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아마도 빌립보 교회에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게 되니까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의 경제적인 필요를 돕기 위해서 아마 후원금을 마련했던 모양이에요. 전달해야 되니까 누구를 통해서 그 일을 전달하게 되었느냐 하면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그 후원금을 가지고 로마 감옥까지, 로마에까지 도착하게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를 대표하는 일꾼 에바브로디도입니다. 자, 그런데 에바브로디도가 로마에 도착해서 그만 병에 걸려요. 죽을 병에 걸립니다. 이제 살 소망이 없을 정도의 지경에까지 놓이게 돼요. 여러분, 이런 대목 보면 참 이런 질문 생깁니다. 아, 이렇게 헌신적인 그리스도인들도 병에 걸리는가? 죽을 병에 걸리는가? 네, 병 걸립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에바브로디도가 이 죽을 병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는 일에 있어서는 뒤로 물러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빌립보서 이 장 삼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정도 병 걸려서 죽기에 이를 정도 되면 자기 몸을 돌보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죠? 다른 사람 다 그렇게 하죠. 넓은 길이죠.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에바브로디도는 뒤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돌보지 않고 주님을 섬기고 바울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일을 계속해서 수행했던 것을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형편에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신경 쓰고 다른 사람 돌볼 수 있었는가? 그 이유가 무엇이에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가 무엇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살고 죽는 것은 병이나 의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럼 참 귀한 믿음 아닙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저 공중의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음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삶의 모습이에요. 이런 보배로운 신앙을 가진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교회에도 이런 귀한 신앙을 가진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을 향한 여러분의 태도는 어떠해야 하느냐? 빌립보서 이 장 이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들을 향한 존경의 마음을 가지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에는 재물도 많고 또 사회적 신분도 높고 학식이 많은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그분들을 향한 그 나름대로의 존경심이 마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교회는 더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을 위해 뒤로 물러서지 않고 자기를 돌보지 않고 주를 위해, 교회를 위해 귀한 헌신을 드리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을 향한 존경의 마음을 절대로 놓치거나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들을 향한 존경의 마음을 가지게 될 때 우리 교회는 앞으로 오 년 그리고 십 년 후 더 멋진 이런 디모데와 혹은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더욱더 많아질 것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레곤, 미국 오레곤주에 이런 일이 한번 있었어요. 어느 금요일 저녁 시간에 R이라는 사람은 매우 긍정적인 사람이어서 일주일 동안 자기가 열심히 살아왔으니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자기를 좀 칭찬하고 격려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진 분이에요. 그래서 그날 저녁 아주 멋진 식당을 찾아가서 식사를 할 계획을 갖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많아서 대기 번호를 받고 기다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때 그의 옆자리에는 아무에게도 방해를 받고 싶지 않아 하는 것 같은 그 어두운 진짜 깜깜한 얼굴을 가진 남자가 앉아있더래요. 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름 매우 적극적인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긍정적인 성격의 소유자예요. 그런데 그가 그에게 다가가서 말을 건넵니다. 처음에는 매우 부담스러워했던 이 남자도 점차 마음을 열게 되었고 이들은 함께 식사를 하면서 자그마치 두 시간 동안이나 즐거운 대화를 나누게 되었대요.
식사를 마치고 알은 그에게 자기가 일하는 직장에 담겨있는 명함을 그에게 건네고는 인사를 하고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주 수요일 누군가 알의 사무실을 찾아오게 됩니다. 바로 식당에서 만난 그 남자가 알을 찾아온 것이에요. 그는 눈물을 글썽이면서 자기의 이야기를 털어놓습니다. 그들이 함께 식사를 하던 날 아침에 이 남자는 막 병원에 다녀오던 길이었어요. 의사는 매우 고통스럽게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 불치의 병이 걸렸다는 진단을 하게 됩니다. 뭐 결장에 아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는 그렇게 고통스럽게 죽느니 차라리 자살을 하자고 결심을 했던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찬을 갖기 위해서 그 식당을 찾았다가 거기서 누굴 만난 거예요? 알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는 알이 보여준 친절과 유쾌한 대화 덕분에 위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살을 할 계획을 내려놓고 남은 시간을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데 쓰기로 그렇게 대화하면서 마음을 다잡게, 다잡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그 다음 주 수요일 오전 그는 다시 병원에 갔다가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 소식이 무엇이었느냐? 자신의 검사 결과가 다른 환자의 것과 바뀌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미국이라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이런 비화를 하나 들려드리도록 할 텐데, 아무튼 미국이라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는 병원을 나와서 당장에 어디로 달려갔을까요? 아래 사무실을, 사무실로 달려갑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가 아니었다면 자신은 이미 죽은 목숨이었을 것이라고 눈물을 흘리면서 감사의 말을 알에게 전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책에서 이 이야기를 읽고 아, 참 감동이 되더라고요. 어쩌면 우리 주변에도 우리의 작은 친절이 필요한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다. 그들에게 속히 다가서야겠구나. 또한 혹시 그런 도움을 여러분이 누군가로부터 받은 일이 있다면 속히 그분들을 찾아가 그분들께 감사의 말을 표현하고 또 존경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어떻겠는가 하는 생각 가지게 되었어요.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누군가 내가 찾아가 도움을 베풀어야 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떠올려 주셨다면 늦추지 마시고 여러분 예배를 마친 즉시 그것을 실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발걸음을 옮겨 보시게 되기를 바라고, 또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언젠가 누군가 여러분을 이런 위기와 어려움의 때에 도와주셨던 귀한 믿음의 사람들을 떠올리게 해주셨거든 그들을 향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표현한 일을 더 이상 늦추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반주 들으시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형제 자매를 섬길 기회를 다음으로 미루지 않는 것이 축복입니다. 그것이 누구이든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 가운데 그분의 이름을 떠올려 주셨던 분이 계시고 그들의 얼굴을 떠올려 주셨던 분들이 계시거든 여러분 더 이상 늦추지 마시고 속히 여러분의 사랑을, 여러분의 관심을, 여러분의 도움을 베풀 수 있기로, 그렇게 베풀기로 결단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 내 유익이 아니라 결국엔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검증된 신앙을 가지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에 있는 헌신적인 성도들, 그들을 향한 존경의 마음을 잃지 않고 그들을 향한 존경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선택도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온라인상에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사랑과 존경이 표현될 때 우리 성일교회는 더욱더 아름다운 교회가 될 것이고 더욱더 사랑과 또 존경이 가득한 그런 교회로 아름답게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오늘 시간 함께 나눴던 말씀 기억하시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